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드디어 오는 중요한 일정들과 바로 지표 발표 일정들이 많이 존재를 하는 날이죠. 자, 그 중에서도 지금 미국의 부채 한도 이 협상에 대해서 미국의 이 조 바이든 대통령과 그리고 지도부의 부채 한도 협상이 오는 16일 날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가장 중요한 지표 발표 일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것을 비롯해서 자, 이번 주 금요일에는 바로 G7 정상회담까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오는 저녁에 가장 중요한 지표 발표 일정이 또 하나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증시 스케줄, 여러분들이 해당 지표 발표 일정들이나 코인 시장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든 일정들이 전부 다 정리되어서 나오는, 그리고 이 해당 공시 사이트의 중요한 점은 자, 이달이 5월달인데 이달뿐만 아니라 다음 달, 다다음 달까지도 미리미리 공시를 볼 수 있는, 그리고 스케줄 일정을 미리미리 파악할 수 있는 해당 공시 사이트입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지금 오는 저녁 9시 30분에 이 미국의 4월 달에 소매 판매에 대한 지표 발표 일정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은 자, 이렇게 미국 연준에서 4월 산업 생산에 대한 지표 발표도 한국 시간으로 저녁 10시 15분에 지표 발표 일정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자, 소매 판매는 저녁 9시 30분이고요. 그에 이어서 자, 이렇게 미국 연준에서 발표하는, 그리고 미국의 4월 산업생산은 10시 15분에 지표 발표를 존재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자, 이렇게 미국 바이든과 의회 지도부에서 부채 한도 협상이 진행된다는 점, 원래는 지난 12일이었는데 연계가 돼서 오는 5월 16일 미국의 현지 시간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5월 16일 현지 시간이면은 대한민국으로는 이따가 새벽이나 혹은 17일 수요일 오전이나 오후쯤 발표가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해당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우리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반박 공시문이 공개가 되면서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국제통화기금과 이 CBDC 도입 관련 논의를 진행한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지금 현재 여기에 따른 추가적인 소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정말 중요하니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리플의 최고의 법률 책임자가 XRP가 보안이라는 SEC 사례에 반박하는 이러한 공시문이 지금 11시간 전에 공개가 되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좋지 못하면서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고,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우리 리플은 CBDC 도입 논의 진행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리플 측에선 국제통화기금과 CBDC 도입 관련된 논의가 진행된 사실이 밝혀지면서 지금 현재 난리가 나고 있는데요. 자, 지난 13일이죠. 리플 레저의 개발자 커뮤니티 리플 X팀이 10일과 11일 이틀 동안 런던에서 개최된 지금 디지털 통화 연구소인 심포지엄 패널 토론에 참석해서 중앙 디지털 화폐, 즉 CBDC에 관한 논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 리플 X팀은 리플 개발자들이 주도 중인 이 퍼블릭 체인, 즉 프로젝트라고도 하죠. 이 리플 레저에 소속된 개발자들과 커뮤니티를 말을 하는데요. 자, 이들은 국경 간의 결제를 목적으로 논의를 진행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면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국제통화기금과 IMF라고 하죠. 그리고 RTGS, 글로벌, 모리셔스 은행 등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제임스 윌리스 리플X의 VP는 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중앙은행이 국경 간의 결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국가 간의 거래를 간소화하는 해결책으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수용하려는 움직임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리플은 이렇게 아래를 보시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 지금 소송을 진행 중이죠. 자, 그리고 이 소송에 대해서는 올해 상반기 안으로 판결이 날 것이다. 그리고 리플의 승소로 예측되는 발언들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이자 CEO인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자, 이와 같은 사실을 밝히면서 공개적으로 밝힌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처음부터 사람들은 이 소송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다라고 전한 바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이 소송, 리플과 SEC 소송으로 인해서 사업의 플랜이라든가 우리 리플의 확장성, 그리고 리플이 지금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성과 플랜에 대해서 약간의 걸림돌이 있고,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 리플과 SEC 소송의 공방을 두고 한 업계 관계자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미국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기축통화인 달러에 위험 요소를 적용할지 아닐지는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러한 의견도 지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하는 그러한 반박 공시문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반박 공시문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요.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리플에 대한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이곳은 해당 기관뿐이 아니라 해당 기업의 CEO들이 직접 공시를 실시간으로 올리는 해당 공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리플의 최고의 법률 책임자가 XRP는 보안이라는, 즉 증권이 아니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지금 SEC 사례에 반박하는 공시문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혹시나 오늘 제 유튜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기존에 꾸준하게 시청을 했지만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자, 이런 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공시를 보실 수가 있고, 다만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가 보이시죠? 자, 010-7705에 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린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나 공시 사이트에 대해서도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그냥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를 기재를 해놨으니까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지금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공시 사이트에 대해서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 정보의 도움을 얻고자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와 리플의 자료 또한 같이 함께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리플에서 최고의 법률 책임자가 XRP가 보안이라는, 그리고 지금 증권이 아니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이 SEC 주장과 사례에 대해서 반박하는 공시문을 지금 바로 올렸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은 알트코인이라고 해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국내 업비트나 혹은 빗썸, 그리고 해외 거래소이자 바이낸스나 그 밖에도 많은 거래소에서 매매를 진행하실 때 상승 또는 이 하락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나 시장이 안 좋아서 선물 시장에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 또한 여기 상단에 의견이라는 곳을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 왜 상승을 하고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모든 알트코인들에 대한 소식과 공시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따라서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시는 그런 공시 사이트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자, 여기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이 존재를 합니다. 자, 여기에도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리플 혹은 리플과 SEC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리플과 SEC에 대한 재판의 소송 일정이 나왔죠. 이러한 공시도 클릭 버튼 누르신 다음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가장 맨 처음에 공시 하나가 바로 올라와져 있을 겁니다. 항상 실시간 공시가 맨 처음 화면에 클립, 즉 고정이 되어서 바로바로 공시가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재판에 대한 일정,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리플의 소송에 대한 판결 소식과 일정까지 나왔으니까요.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꼭 확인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혹시라도 제 유튜브 영상을 뒤늦게 보셔서 당일날 새벽에 보시던가 다음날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단체톡방 실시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5월 15일 오른쪽에 날짜 보이시죠? 지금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주시고 계시고 1409명이나 존재를 합니다. 자, 이 해당 단체톡방을 보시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대화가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고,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마우스 휠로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내렸다는 이유는 여기 오른쪽 칸에 날짜 5월 15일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지금 이분들 보면은 실시간으로, 자, 지금 시장이 많이 좋지 않다 보니까 현물로 코인 시장에 물려 계시는 분들 또한 선물 시장에서 하락에 베팅할 수 있는, 즉 숏이라는 상품이 있죠. 이 숏이라는 상품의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혹은 그냥 자기 자신의 현금으로 하방에 베팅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3,700만 원이 넘는 돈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이 거래소의 계좌 내역이거든요. 자, 이분같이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면서 단체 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시장이 좋지 않은 하락장 시장에서는 반대로 상승이 아닌 하락에도 베팅을 할 수 있고 하락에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상품이 존재를 하니까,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나 단체 톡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또한, 자, 이렇게 영상 상단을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단체 톡방에 대한 이 초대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 드릴 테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단체 톡방 들어오시면은 제일 먼저 상단에 주요 공식 사이트 및 교육영상 안내드립니다. 여기를 꼭 클릭 버튼 누르셔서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고 계시는 리플과 SEC 소송에 대한 판결문을 볼 수 있는 공식 사이트, 그리고 그 밖에도 많은 공식 사이트를 공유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나 항상 무료로 모든 공식 사이트에 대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또한 항상 많은 정보들로 인해서 제가 항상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선물 시장에서 아, 지금은 시장이 이렇고 이래서 오히려 하락에 베팅하는 것도 내가 수익으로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나 지금은 위기가 아닌 기회의 시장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걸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자, 제가 이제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지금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5만 8천 몇백 명인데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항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표해드리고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상단 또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스타벅스에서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1인당 한 장씩 같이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자, 혹시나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지점에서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커피뿐만이 아니라 스무디나 에이드, 티 종류나 혹은 사이드 메뉴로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한 쿠폰을 지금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꽝이 없어요. 대신해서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달성이 되면은 그때는 이 이벤트가 종료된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서 지금 여러분들 제 영상을 처음 보셨어도 자, 1인당 한 장씩 전부 다 지원을 드리고 있고, 따라서 어제나 엊그저께 저번 주에 받으셨던 분들은 중복으로 참여가 되지 않으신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서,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자, 6만 명이 되기 전까지는 꽝이 없이 모든 분들에게 전부 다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쿠폰까지 발송해 드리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